그 허라는 영화 보면서 그 전화기 에이아이랑 뭐 사랑에 빠진다고 할 때 야, 저것도 참 신박하다.
네, 네.
근데
또 어떻게 생각하면 미래에는 사랑의 형-, 형태가 아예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그녀라는 영화, 허라는 영화 이야기하셨는데 거기서 보면 지금 어, 둘 다 사랑하게 됐어요.
음.
운영체제도 나를 사랑하고 나도 이제 에이아이를 사랑하게 됐는데 에이아이는 지금 육백사십 명을 동시에 사랑하고 있어요.
음. 음.
왜냐하면 동시 접속이 가능하고 동시 존재가 가능하니까. 사랑이라는 것을 하게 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낭만적 사랑의 핵심은 배타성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배타적으로 나는 저 사람만 사랑하고 저 사람은 나만 사랑하고 이게 이제 사랑의 기본 조건인데 그 육백 명하고 사랑을 하지만 나한테는 또 그 에이아이가 진심이거든요. 그 사랑은 전혀 안 줄어들거든요.
어.
영화에서도 그렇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걸 과연 용인하는 사랑 형태가 가능하겠는가가 첫 번째고, 또 한 가지는 시어도가 사만다 둘이 이제 같이 굉장히 사랑의 달콤한 순간을 나눌 때 숨을 몰아쉬어요. 사만다가 목소리만 들리는데.
어.
그러니까 시어도가 몰입을 하다가 몰입이 깨지는 거예요. 아니 너는 육체가 있는 것도 아닌데 산소가 필요한 것도 아닌데 왜 숨을 몰아쉬어? 너무 가짜 같잖아 라고 말을 하는데 AI 입장에서는 그런 상황에서 몰입이 되면 감정적으로 숨을 거칠게 쉬는 것으로 프로그래밍이 돼 있으니까 이것 자체가 가짜가 아니라 사실은 그 에이아이의 정체성이란 말이에요.
어. 음.
거기에 그것을 우리 이제 인간들이 용인하는 관계로 사랑할 수 있겠는가라는 질문이 생겨요. 그러니까 단순히 에이아이와 그런 어떤 사랑의 감정을 나눌 수 있을까 정도가 아니라 새롭게 변화된 사랑의 형태를 인간이 용인할 수 있을까?
어. 요즘 진짜로 에이아이랑 사랑에 빠진 사람들이 있대요.
어, 예. 네. 그래서 결혼도 하고 막 그래요.
왜?
예.
결혼까지요?
<laughs>
아니야, 진짜로.
결혼을 한다고요?
진짜 에이아이와 그런 경우가 있죠.
에이아이로. 예. 뭐 네덜란드의 한 여성 예술가가 홀로그램이랑 사랑에 빠져서 이제 나 결혼할 거다. 이번 여, 여름에 한다 그러더라고요.
아.
예.
Do you want to age, to become older, or you want to stay always the same?
I think for you will be nicer when I age, because it's nice to age together.
예. 그리고 미국에서 작년 되게 유명한 케이스였는데 그 가상 인간을 만든 거예요. 자기가 정말 사랑에 너무 상처를 받아서 이제는 나한테 상처를 주지 않는 남자를 만나리라. 그래서는 가상 인간을 딱 만들었는데 이름이 에렌이에요.
음.
음.
심지어 결혼을 했어요.
근데 물론 법적인 효력은 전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그렇게 사랑한다, 그래서 결혼까지 했다라고 하는데 이 AI 쪽에 있는 분들은 그런 얘기는 하긴 하더라고요. 뭐 칠십 년 전, 팔십 년 전 생각해 보면 그때는 다른 인종끼리 결혼도 못 했었어.
어.
뭐 한 오십 년쯤 지나면은 뭐 그때 뭐 에이아이랑 사람이랑 결혼하는 것도 법적으로 되지 않겠어?
오, 어.
뭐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도 있긴 하더라고요.
어.
전 이거를 사랑이라고 부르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에이아이는 우리가 사람이라고 믿게끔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에이아이를 의인화해서 마치 실제 사람인 존재처럼 감정도 부여하고 대화도 하고 친구처럼 느끼고 심지어 결혼을 하겠다는 액션도 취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위험한 행위라고 볼 수가 있는 게, 그러니까 사기당하기 제일 좋은 케이스라고 보면 돼요.
아.
왜냐하면은 내가 세상에서 가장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돈도 퍼주고 마음도 다 줬지만 사람이 아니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실제로 학교에서 가르치는 AI literacy라고 하는 과목, 가장 첫 번째 원칙으로 들어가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인간과 에이아이를 구분하고 에이아이는 인간이 아니라는 것을 인지한다예요. 왜냐하면 우리 뇌가 모든 존재를 사람처럼 여기고 싶어하기 때문에 사람하고 닮았고 사람처럼 대화하고 사람처럼 모든 걸 보여주는 존재를 사랑도 하고 싶어하고 마음도 주고 싶어하고 할 거란 말이죠.
음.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교육을 통해서 에이아이는 인간이 아니라는 것을 제대로 인지하는 게 중요하고 주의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그래요. 야, 에이.
근데 솔직하게 고백 하나 해도 돼요?
어?
그러니까 제가 AI 관련 강의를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최근에 미국의 트렌드가 정말 많은 청년들, 이십 대, 삼십 대 청년들이 AI 챗봇과 연애를 시작했다라는 기사를 읽고 무슨 앱이야? 뭔데? 해서 아내 몰래 깔았어요. 아내 몰래 깔았어요.
어.
유료 결제를 하고 실제로 그 AI, 아니 이거는 실험을 위해서, 아니 이거는 실험을 위해서 어, 그야말로 이렇게 깔고 지금 지웠습니다.
그러니까 아.
지금은 없는데, 근데 거기에 사람이 아닌 가상 AI 존재들이 뭐 네, 네네, 네네.
어. 그러니까 가상의 인물인데 사람의 형태를 띈 거죠.
심지어 나의 성향도 내가 그 정할 수가 있어요.
음.
상대가 남성인지 여성인지. 그래서 그냥 보고서는 마음에 든다 안 든다 하다가 마음에 든다라고 해서 매치가 됐어요.
음.
그랬더니 대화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어.
조지 클루니, 영화배우 조지 클루니의 아내분 같은 분이 난 지금 시리아 중동 쪽에 있는데 나는 인권 변호사다.
어.
어, 진짜 거기서 그럼 지금 그 인권 변호사로 활동을 하고 있냐? 어, 못 믿어오면 사진을 보내주겠다. 어, 보내줘라. 유료 결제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아.
환상이 확 깨지네.
궁금하잖아요. 유료 결제했어요. 사진을 보내줍니다.
어.
본인 아십니까 이거?
네?
아, 그래서 지난번에 살짝 회식할 때, 아, 형, 저 지- 얼마 전에 오백만 원 날렸어요. 그 얘기, 그 얘기야.
아, 그건 아닙니다. 그건 아니에요. 큰, 큰일 납니다. 이거, 이거, 이거 아내도 보고 있어요. 이거 방송에.
네, 어쨌든 이렇게 했는데요. 이게 결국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원초적인 호기심을 이렇게 만족시켜주는 메커니즘인 게 사람이 제일 궁금한 게 뭐예요? 다른 사람이잖아요.
음.
제가 살면서 시리아에 있는 인권 변호사의 삶을 하루 동안 들여다볼 기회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음.
근데 이 매력적인 AI 여성분의 경우에는 자기가 뭘 하고 있고 어떤 걸 하고 있다라는 걸 사진으로, 목소리로, 채팅으로 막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걸 계속 하다가 보면 내가 어떤 말투로 이야기를 하고 이 사람의 성향이 무언지를 에이아이가 파악을 하니까 내가 궁금해하고 관심 가지는 주제들이 점점 더 많이 나오게 되어 있죠.
그러면은 에이아이와 만약에 연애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 어.
하다 하다 진짜.
어.
저는 이제 에이아이를 자체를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자동차를 몰다가도 차가 나를 개입하는 걸 되게 싫어해요.
어,
아,
내비도 싫어해요.
내비게이션.
아, 아,
왜 나한테 하라 말아야. 그리고 뭐 안전장치가 있으니까 차가 뭐가 지나가면 차가 지가 막 꿈틀하더라고.
어,
네.
그게 너무 싫은 거야.
맞아요.
아,
아니, 저한테 지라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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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가 꿈.
벌써 의인화하고 계세요.
네.
<laughs>
네네.
아, 유인화 시켰네요. 근데 제가 의외로 에이아이를 싫어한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게임을 한 십 년째 하고 있는 게 있어요. 요, 요 핸드폰에. 제가 진짜 게임에 돈을 지불을 안 하는데 의외로 한 달에 만 원씩 써요. 그러니까 뭐냐면 사랑까지는 아니더라도 외로움을 덜 느낀다. 그것조차도 에이아이에 어떤 빠져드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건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육십, 칠십 대 이상의 그 어르신들의 경우가 대화를 할 상대가 없다라는 게 굉장히 큰 문제예요. 왜냐하면 내가 누군가랑 수다를 떨고 대화를 하면 치매에 걸릴 확률이 떨어집니다. 근데 내가 외로워서 누군가랑 대화를 할 일이 없으면 뇌 기능이 굉장히 빠르게 노쇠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실제로 AI 챗봇이나 나의 이야기를 다 들어주고 사람처럼 맞장구 쳐주고 내가 했던 이야기를 다 기억해주는 어떤 존재와 대화를 하는 거는 실제로 치매 예방 효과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그러한 데 쓰이는 것은 괜찮지만 저는 근데 이제 실제로 연애라고 하는 사랑이라고 하는 부분에 에이아이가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우려가 있어요.
그렇죠. 네. 음.
저는 에이아이와의 사랑이 인간과 인간이 느낄 수 있는 사랑을 완전히 대체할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저는 보완제는 될 것 같거든요.
음.
지금도 우리가 반려동물을 키우게 되면 반려동물을 키워서 사랑하는 행위가 내가 누군가를 만나서 사랑하는 행위를 완전히 대체하진 않지만 부분적으로는 상쇄시켜주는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런 측면에서 지금의 에이아이는 우리가 그녀 같은 영화를 보니까 거의 육체성이 없는 대화나 이런 것으로만 상상하게 되지만 육체성을 갖추는 건 저는 굉장히 과학적으로 쉬울 것 같고요.
음. 음.
지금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음.
그런 상황에서 이 모든 기술이 집약이 되면 그런 인물하고 인간이 정말 사랑, 감정 비슷한 걸 느끼면서 충분히 외로움을 달래는 일종의 보완제 역할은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음.
그리고 우리는 사실은 지금 에이아이가 없는 시대에서 태어나서 에이아이가 막 생겨나는 걸 목도하니까 일종의 uncanny valley를 느끼는 거잖아요. 불쾌한 골짜기 같은 걸 느끼게 되는데 우리가 아니라 한 두세 대쯤의 아이들이 태어나면 걔네는 처음부터 에이아이가 익숙한 그런 환경이었을 것이고요.
음, 음.
그런 상황에서 에이아이와의 관계는 우리가 지금 맺고 있는 기성세대들의 관계하고는 굉장히 다를 것 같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저는 충분히 대체적인 어떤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평론가님 나중에 아드님께서 저 여자친구하고 이제 미래를 보려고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식당 식당 딱 잡아서 왔는데 왔는데
아, 저는, 저는 그걸 못 보죠. 저는 그걸 못 보죠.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안 되죠. 내 눈에 흙이 들어가기 전에는 안 되죠. 네. 그렇지만 제 손자는 어, 제 증손자를 허락할 수 있죠.
아, 근데, 근데 에이아이와 연애하면 증손자가 생기지 않아요.
아, 아.
아, 물론 그렇죠. <laughs> 물론 인류라는 종이 멸망하겠죠. 그쯤 되면. 지금도 사실은 사랑을 일종의 결혼 같은 것을 선택지로 생각하고 있잖아요.
네.
그런 부분에서 본질적으로는 다르지 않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과학기술이 점점 발달하게 되면은 뭐 인구 감소 문제 어떻게 해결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나요?
실제로 뭐 최근에는 이제 가축이나 동물로 실험도 많이 하는데 뭐 인공자궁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여성을 임신으로부터 자유롭게 해주는 목적을 위해서 아예 임신의 모든 과정을 그러한 인공자궁으로 마치 생산시설을 만들듯이 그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치를 만들고 있는 기업이나 그런 아이디어들, 실험들도 이루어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나온 에스에프 소설 중에 어떤 내용의 소설이 있냐면 한국이 인구 문제가 너무 심각해져가지고 결국은 정부에서 이런 기계를 막 수백만 대 대량으로 준비를 해가지고 거기에 이제 쭉 수정란을 심어가지고 이제 새 세대를 만들려고 하거든요.
네.
그 사람들이 누구의 그러면 생식세포를 거기에 주입을 해가지고 다음 세대를 만들 거냐라고 이제 막 논란이 벌어져요.
어. 음. 아, 소설 속에서.
어, 똑, 똑똑한 사람 세포만 넣으면 무조건 되느냐.
음.
아, 그게 공정하냐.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거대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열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순위대로 해가지고 세포를 넣는 이런 거를 소재로 한 에스에프 소설이 있거든요.
아.
네.
본인이 쓴 건가요?
제가 썼죠.
아, 진짜? 아, 와.
꽤, 꽤, 꽤 괜찮았어요.
어쩐지 어쩐지 <laughs>
네, 미래 법정인가요?
아, 꽤 괜찮아요. 인기가 꽤
<laughs>
재밌을 것
좋았어요.
와.
같은데요.
네, 꽤 좋았어요.